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제 이름은 츠츠지. 이것은 한 달 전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근무 중에 갑자기 극심한 복통을 느꼈습니다. 아파 죽겠네. 더는 못 참겠어. 조퇴해야겠다. 통증이 너무 심해서 바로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환자분, 수술 끝났습니다. 왠지 굉장히 큰일인 것처럼 말했지만 사실은 그냥 맹장수술이었습니다. 유전인 건지 우리 가족 모두 맹장염을 앓은 경험이 있었고 저도 이번이 세 번째 발병이었습니다. 지금까진 그냥 악으로 버텼는데 의사 선생님이 세 번째엔 수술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번엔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넘게 입원해야 한다니 피곤해서 어쩌지. 아야야. 수술한 자리는 계속 아팠지만 츠츠지, 몸은 어때? 좀 괜찮니? 친구나 회사 동료 중에도 맹장염 수술을 받은 사람이 많이 있어서 그렇게 불안하지는 않았습니다. 견딜만해. 배터리가 떨어져서 심심한 거 빼곤. 아, 맞다. 멀티탭에 충전기가 너무 많아서 너가 가져오라는 게 뭔지 모르겠더라. 정리 좀 해둘걸. 병원 앞 매점에도 휴대폰 충전기는 없었고 시골이라 편의점도 없었습니다. 사다 달라고 하는 것도 좀 그렇고 일단은 그냥 참지 뭐. 그래서 이때를 계기로 한동안 휴대폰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수술이 끝나자마자 상사랑 남친 아카마츠한테 연락을 했는데 엄마, 휴대폰 좀. 아카마츠? 걱정 끼쳐서 미안해. 방금 수술 끝났어. 정말? 몸은 괜찮은 거야? 응. 금방 괜찮아진다니까 병문안 안 와도 돼. 알았어. 병문안 온다는 것도 다 거절했습니다. 사실 아카마츠는 와줬으면 했는데 괜히 왔다가 아빠랑 마주치면 좀 그러니까 왠지 이것저것 걱정이 돼서 결국은 그냥 퇴원하는 날까지 안 보기로 했습니다. 수술 후 5일째 되던 날. 츠츠지, 몸은 좀 어때? 충전기 가져왔어. 다른 현으로 시집간 언니가 충전기를 가져다줬습니다.
고마워, 언니.
푸딩도 사왔어. 정말 오랜만에 휴대폰을 충전했습니다. 언니가 돌아간 뒤 5일 만에 휴대폰을 확인했는데 아카마츠한테 휴대폰 켜졌다고 연락해야지. 에? 휴대폰에는 친구들이 보낸 대량의 메시지와 1000개가 넘게 리트윗되고 좋아요를 받은 아카마츠의 응원 트윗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병으로 쓰러졌어. 그런데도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니. 이렇게 무력할 수가.
츠츠지, 듣고 있어? 내 목소리가, 모두의 목소리가 들리니? 신이시여, 제발 츠츠지를 구해주세요. 제가 대신 아파도 좋아요. 츠츠지, 널 영원히 사랑해. 그만, 제발 그만해. 아카마츠는 마치 불치병에 걸린 여자친구를 걱정하는 듯한 글을 마구마구 올렸는데, 아니, 난 그냥 맹장염이라고, 게다가 꽤 가벼운 편이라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 그냥 맹장염인 걸 알면 이걸 본 사람들은 얼마나 황당하겠냐고. 그냥 수술하다가 죽은 걸로 해줘. 너무 충격이 커서 이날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바로 잠을 잤습니다. 퇴원하는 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집에 돌아간 뒤 바로 친구들한테 문자를 돌렸습니다. 걱정 끼쳐서 미안해. 오늘 퇴원했어. 아카마츠가 무슨 불치병 걸린 것 마냥 트위터에 올렸는데 맹장염이라 목숨에 전혀 지장 없고 지금은 아주 팔팔하니까 걱정하지 마. 이걸 도대체 몇 명한테 보내야 되냐고. 다음날 아카마츠를 만났습니다. 츠츠지, 무사히 퇴원해서 다행이야. 아카마츠, 우리 헤어져. 어? 뭐라고? 아니, 왜? 몰라서 물어? 그런 창피한 트윗은 대체 왜 올린 거야? 저번에 걸렸을 때도 큰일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고 수술도 목숨에는 전혀 지장 없다고 연락했잖아! 난 아파 본 적이 없어서 수술한다니까 걱정됐단 말이야. 그럼 SNS에는 왜 올린 건데? 사람들한테 관심 받고 싶어서 올린 거지? 여자친구 걱정하는 기특한 자신한테 취해서 그런 거잖아! 그래놓고선 이렇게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행복해 라고 할 줄 알았어? 이제 끝이야. 전혀 반론을 못하는 남자친구를 두고 카페를 나와버렸습니다. 아니, 이번엔 자기가 불쌍하다는 글이잖아. 이번엔 우리가 헤어진 걸 아주 슬픈 스토리처럼 과장해놨는데 자초지종을 다 알고 있던 친구들이 너 진짜 적당히 해라. 그딴 트윗 올려서 곤란하게 해놓고 또 츠츠지 이용해서 관심 받고 싶니? 비련의 남자 주인공 놀이하고 싶으면 혼자서 해. 진짜 민폐야. 이렇게 멘션으로 혼내준 덕에 그 후에는 아카마츠가 트윗을 올리는 일도 나한테 연락을 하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맹장도 전남친도 깨끗하게 잘라내서 아주 후련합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心配してくれていたのは嬉しいですけど、悲劇の主人公アピールと言いましょうか、そんな彼氏さんは嫌ですね。今後も関わっていると大したことないことでも大げさにしてしまいそうですし、お別れして正解だったかもしれません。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こんな恋人とは付き合いたくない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